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저는 아, 더함플러스 협동조합 이사장 김수동입니다. 저희 더함플러스 협동조합 소개를 드리면은 아, 우리는 아, 집에 대한 생각을 바꾸면 삶이 달라진다라는 구호를 열심히 외치며 관계가 단절된 주거에서 벗어나서 더불어 함께 사는 협력적 주거문화, 공동체 주거를 우리 사회에 널리 알리고자 아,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책도 쓰고 교육도 하고 강의도 하고 연구도 하고 아, 그러고 있는 소셜벤처 협동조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 이제 그 주택의 이제 공급보다는 아, 이런 더불어 함께 사는 문화, 즉 이 소프트웨어에 좀 이 중점을 두고 활동하고 있고, 있고요. 결국 이제 우리가 이제 잃어버린 이웃을 찾고자 하는 것, 느슨하지만 아, 뭔가 이제 함께 사는 연대로서의 이제 관계를 형성하는 거예요. 커뮤니티 프로그램들을 아, 개발하고 교육하고 어, 강의하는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합에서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이제 주거 이슈는 결국 아, 주거에 있어서 이제 관계를 회복하는 게 이제 중요한 이슈라고 이제 생각이 돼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우리 사회가 아, 다양하게 다양한 방법으로 관심을 가지고 다양한 시도를 앞으로 펼쳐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도시 주거 환경이 너무나 이제 그 이 이웃도 없고 관계가 단절되고 공유지를 잃어버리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아, 삶터가 어, 갈수록 삭막해지는데 어떻게 하면 새로운 관계를 잇고 안전한 커뮤니티를 만들고 공유할 수 있는 그 공유지를 회복하고 어, 저희도 관련돼서 어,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합이 이제 올해로 이제 설립 육 년 차를 맞았는데, 아, 공동체 코디네이터 역할들 쭉 해온 거에 의해서 이제 특히 이천이십일 년 올해 좀 중점적으로 이제 좀 방향성을 두고 하고 있는 활동들이 있어요. 이제 그 이 저희는 이제 그 제목을 외롭지 않을 권리, 어울려 살 권리라고 이제 그 이 프로젝트 이름을 정하고 지금 한, 아, 아, 연간 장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 외롭지 않을 권리는 뭐 작년에 이제 그 출간된 그 이 황두영 작가의 책 이름이죠. 그러니까 아, 생활동반자법을 이제 소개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공동체 주거를 생각하다 보니까 이 공동체 주거 자체가 아, 뭐 일종의 이제 그 사회적 관계, 사회적 가족을 어, 만들어내는 역할이고, 저희는 이제 그런 의미의 이제 그 개념을 제가 아, 좀 앞서가는 가족으로 이제 책을 쓰기도 했는데, 아, 저는 이제 이런 주거가 이 그 일종의 이것도 하나의 좀 주거권의 개념이 아닐까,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우리 조합은 하고 있어요. 주거권의 개념이 이제 그 이 과거에 이제 좀 물리적인 그 이 주거 환경 개선에 이제 그 이 좀 초점을 뒀다면, 이제 이렇게 일 인 가구가 확산되고 그 사회적 관계망이 이렇게 아, 약화되는 측면에서 이 주거의 아, 이런 사회적 관계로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아, 지속 가능한 관계를 어울려 살 수 있는 어, 공유 주거 문화를 만드는 것, 이것도 하나의 그 주거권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어, 다양한 그 이, 그 어울려 사는 사람들도 소개하고, 어, 주거권의 좀 확장된 개념에 대해서도 이제 우리 사회에 좀 이슈를 좀 전하고, 어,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 주거에 있어서 이제 좀 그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공동체라는 개념을 뭐 우리가 오랫동안 그 이 많이 이제 써왔던 말들이기 때문에 이 계속 쓰고 있는데, 사실 많이들 이제 공동체에 대해서 이제 좀 그 이 오해들을 하고, 아니면 이제 그 이 과거에 이제 그 전통적 그 이 수직적이고 위계적인 공동체 문화 상처 때문에 좀 오해들도 많고, 어 좀 거부감들도 있는데, 우리가 이제 새롭게 정의하는 공동체라는 건, 아, 수평적이고 호혜적이고, 어, 민주적인 관계, 느슨하지만, 아, 고립되지 않고 연결된 관계를 통해서 충분히 독립적이면서도, 어, 고립되지 않는 삶을 아, 지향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공동체에 귀속되어 있을 때 오히려 더 내 삶을 내가 더 주체적이고, 어, 좀 더 자유롭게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런 공동체는 아, 뭐 노년뿐만이 아니라, 아, 청년, 장년, 노년 이제 모두에게 필요로 하고, 이러한 공동체 주거 문화가 지금 우리가 늘 문제가 되고 있는 아, social mix, age mix를 이제 그 실현시키는 포용적 주거를 이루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가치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 많이 좀 관심을 가지고, 어, 함께 이 운동을 확산시키는데 함께 해주셨으면 마음이고, 주거 관련된 단체 중에서도 공동체 이슈를 가지고 협업할 수 있는 그 이슈가 있는 팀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환영하고, 어, 함께 연대해서 일을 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더함플러스 협동조합은 이제 주거 이슈가 이제 다양한 영역들이 있지만, 특히 지금 고령화 이슈에 좀 주목을 해서 이제 그 시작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이 어, 고령 일 인 가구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 사실 이제 일 인 가구의 삶이 특히 이제 고령층일수록 외로움도 더하고, 어, 아픈 몸으로 이제 그 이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는데, 이런 그 이 그 노년의 주거 문제를, 어, 사회적 관계를 통해서 이제 그 이 협력적으로 좀 풀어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지기 시작했고, 그 방법으로서 이제 그 이 코하우징, 아, 또는 이제 우리 이제 협동조합 주택, 또 공동체 주택이라고도 하는데, 공동체 주택과 관련된, 어, 다양한 그 이 활동을 하는 이제 그 사업 주체들과 함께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고, 우리 조합에서는 이제 그 이 뭐 직접 건축이나 이제 시공은 아, 다른 파트너들과 함께 하고, 어, 우리 조합이 이제 중점적으로 전문적으로 하는 부분들은 좋은 사람들이 모인다고 해서 좋은 공동체가 되는 건 아닙니다. 아, 하나의 이제 그 이 자립적이고 자치적인 이제 주거 공동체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 이제 그 이 커뮤니티 프로그램, 아, 좀 적합한 입주자들을 이제 좀 선발하고 그들이 잘 어울려서 이제 그 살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이제 이 공동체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개발하고 이제 운영하는 그 이 역할들이 필요한데, 그런 역할들을 이제 우리는 이제 그 이 공동체 코디네이터라고 이제 지금 음, 명명을 하고 있고, 어, 우리 조합이 그 이런 공동체 주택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 대해서 소개 단계의 교육들도 있고, 아, 직접적으로 이제 좀 그 이 실행에 대한 욕구를 가지신 그 이 커뮤니티들을 조직하고, 아, incubating하고, 아, 실제 이제 그 이 공동체 주택으로 이제 그 이 삶을 전환하기까지 그 이 과정을 아, incubating하는, 아, 그런 역할들 하는, 아, 공동체 코디네이터 협동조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그 이 주거 관련된 그 커뮤니티 프로그램과 함께 그 이 주거 또는 이제 그 이 노년, 아, 이슈에 대한, 아, 인문학 강의들도 하고, 아, 우리 조합원들 자체가 이렇게 그 이 건축가나 이제 그 코치 또는 이제 그 강사 이런 다양한 역할들 하고 있는 조합원들이 함께 모여서 우리 스스로가 이제 좀 그 이 선배 시민 공동체로서 의미 있는 역할을 해보자, 아, 해서 이렇게 그 이 활동들을 하고 있고요. 들 자체가 이제 대다수가 이제 중장년층인데 청년 주거 문제에 좀 관심을 갖고, 어, 또 출자 운동도 함께 하고 있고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하우징랩에서도 이제 올해 이제 중요한 의제로 다구, 다루고 있는 게 바로 이제 일 인 가구 문제잖아요. 결국은 과거에는 이제 그 이 대가족 문화 자체가 하나의 이제 커, 커다란 이제 그 공동체 역할을 했다고 하면은 그게 이제 핵가족으로 이제 줄어들고 이제 이제는 핵가족도 넘어서서 이제 그 일 인 가구가 지금 대다수가 되는, 아, 추세에 있는데, 결국은 혈연 가족이 아니면 일 인 가구밖에 없는 현실에서는 이제 우리 사회가 어쨌든 아, 좀 포용성, 아, 그다음에 다양성을 수용하기 힘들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 포용적 주거라는 게 이제 그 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 인 가구지만, 아, 독립된 개인들이 그 자발적인 연합을 통해서 함께 어울려 살 수 있는 다양한 주거 문화, 주거 공간들이, 아, 새롭게 이제 그 이 이슈가 될 것이고, 아, 그러한 공간들과 관계들을 만들어내는, 아, 주거 활동, 아, 단체, 아, 기업들이 많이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